아유, 뒤, 뒤에가 한여름인데 시원하네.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. 자, 바람이 어느 정도 부느냐. 자, 얘가 얘네들이 할랑, 살랑살랑 하듯이 이렇게 시원하게 불어요, 바람이. 조그만 우리 아버님이 하우스를 만드셔서 이 안에 냉장고를 지금 짓고 있습니다. 딱 이, 이 위치에 아버님 문은 딱 여기, 여기 딱 여기다가 문이 기가 막히게 나오겠네 진짜. 자, 인천에 자, 세 평짜리 하우스 안에다가 하나 지어보겠습니다. 판넬은 지금 와 있고요. 예쁘장하게 지금 지어졌어요. 아, 앞에 한번 볼까요? 한번 앞에는 어떻게 됐을까? 자, 앞에 문을 이 전면에서 열 수 있게끔 아버님이 해달라고 그래서 옆면은 나중에 판넬 구멍 하나 뚫어서 설치를 해드려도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전면에 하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전면에 빼드렸습니다. 선으로 해도 되는데 저 연장을 자꾸 우리 큰 거 하면서 이거 우리가 지금 만들어서 이 친구가 머리가 좋아가지고 만들었어. 잘 만들었지? <laughs> 자, 사이즈 잘 맞추고 오케이. 가스를 지금 정량을 넣고 있습니다. 구 점 사나 구 점 삼 정도 넣으려고 맞, 맞추면 되거든요. 이게 됐습니다. 구 점 삼 좋았어. 이제 선반을 마지막으로 이제 선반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시운전까지 다 마무리 다 끝냈습니다. 지금 오 도를 맞춰놨는 사 점 사 도 맞춰놨네요. 네, 지금 구 점 오 도, 육 도까지 지금 시운전 중인데 떨어졌고요. 전면에 문을 만들어서 자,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선반이 이렇게 만들어졌네. 주방 보강 하나, 보강 하나 해주고 여기를 마무리를 짓고, 오, 깔끔까지 깔끔하게. 어우.